구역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 구역은 저희 그 평화교회에서 가장 연령층이 낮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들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때문에 저희 평균 연령을 제일 낮추고 있는데 모여서 연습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같이 연습하려고 하니까 한쪽에서 기저귀 갈고 한쪽에 뛰어다니고 울고 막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저희가 모이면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연습하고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기쁘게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곰플레이어로 틀어주면 잘 나옵니다. 곰플레이어로. 아까 연습 다 확인 다 해봤는데.
비디오 너무 오래 돌아간다.
자, 집사님, 그 시간을 좀 드리면 되나요? 되긴 되죠. 오늘 안으로. 오늘 안으로 되죠. 자, 저희 준비하는 시간 좀 드릴까요? 네, 올라가셨어요. 자, 막간을 이용해 퀴즈 타임! 박수!
자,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요. 조만간 남편한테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컴퓨터 좀 좋은 컴퓨터 기증하라고 <laughs> 그래야겠습니다. 자, 우리 퀴즈. 이번에 우리 아이들이 많이 왔는데, 그래, 너네 좀 쉬어 앉아서. 그래. 자, 우리 아이들을 위한 퀴즈 하나 낼게요. 우리 여기서 가장 큰 아이가 누구죠? 가장 큰 아이? 가장 큰 아이가 누구죠? <laughs> 자, 그러면 권사님 밑으로 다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안 되고. 자, 우리 어린아이들. 권사님, 센스가 역시. 자, 우리 어린아이들 집사님 퀴즈 낼게요. 퀴즈. 자, 찬양이 뭘까요? 찬양. 오늘 우리 찬양, 하나님께 찬양하는 날인데 찬양이 뭐예요? 자, 우리 선물, 일단 선물을 보여주어야 우리 아이들이. 자, 집사님 우리 아이들 선물 보여줘요. 우와. 자, 여러분. 자, 우리 아이들 어딨어요? 그래. 자, 찬양. <laughs> 너무 많이 줬다. 찬양이 뭐 할까요? 찬양. 오! 하승이 나오세요.
노래하는 거.
하승이 나오세요. 집사님 그냥 뒤돌아 계시지 말고 그냥 앞에 보고 계세요. <laughs> 좀 민망하잖아. <laughs> 찬양이 뭐예요? 찬양.
하나님을
통역해 주세요, 엄마.
하나님을 노래하는 걸.
하나님을 노래하는 거 맞았어요. 잘했어요. 어떻게 지금 나왔어, 원이? 원이야, 문제 또 있어요. 자, 원래는 요거 문제가 아니에요. 네, 하승이가 나왔으니까. 자, 찬양이 하나님께 노래로 기도하는 건데, 그러면 할렐루야는 무슨 뜻일까요?
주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라.
가르쳐주면 안 돼요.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원이 할렐루야 해볼까? 기다려, 우리 줄 서세요. 할렐루야. 무슨 뜻이에요? 엄마한테.
하나님이랑 함께 있으라고.
하나님께 함께 있으라고. 거의 맞았으니까 우리 유리. 상처받으면 안 되니까. 자, 할렐루야 무슨 뜻이에요? 신지? 신지? 할 거예요? 아, 잊어버렸어.
찬양.
다시 크게.
하나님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라. 정답.
자, 더 있나요? 없으면 샴푸 줘야지 뭐. <laughs> 자, 우리 대신 그러면 퀴즈를 더 하겠습니다. 개인 상품이 또 있으니까요. 그쵸, 집사님? 개인 상품 있어요. 자, 지금 위에서 열심히 <laughs> 하고 계신데 하나만 더 할게요, 그러면. 자, 잘 들어보세요. 자, 일단 우리 아이들, 일단 아이들 다시 해볼게요. 다시. 자, 빨리 얘기해 주셔야 돼, 아이들한테. 천사가 말하였다. 잘 들으세요. 심지어 선물 받았어도 우리 또 듣자. 천사가 말하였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이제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름을 예수라고 불러라. 그러자 이 여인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했어요. 예수님의 어머니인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laughs> 오! 자, 우리 막내 쌤이. <laughs> 자, 집사님, 우리 선물, 애를 막 데리고. 자, 쌤이 정답이 뭐예요? 예수님의 어머니는 누구예요?
짜자.
이건 라틴어로 맞죠, 목사님? 라틴어잖아요, 이거. 라틴어. 자, 선물! 선물! 가세요. 자, 우리 정답 아는 사람. 자, 거의 다 뭐 준비가 되어 계신 것 같아요. 마지막 우리 정답. 맞았어요. 아, 예쁜 선물 받아가세요. 자, 박수. 자, 여러분. 자, 저희가 또 막간에 나중에 또 게임을 하도록 하고요. 준비가 다 됐습니다. 다시 한번 조금 힘드셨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매년 너무 technical difficulty에 너무 빠져있는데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나는 구원열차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나라가지요. 나는 찬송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자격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대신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언약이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나라가지요. 나는 찬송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죄악 너무나요 앞만 보고 가요. 저 하늘을 향해 날아가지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언약이 아무 염려 없어요.
아무 염려 없어요. 자, 우리 아일랜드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너무 수고했어요.